안녕하세요, 와사비입니다. 아침에 게스트하우스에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식빵도 있고 딸기잼이랑 버터도 있고 콘프라이트 시리얼도 있고 달걀 후라이도 할 수 있어요. 자, 냉장고 우유랑 달걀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짜잔, 이렇게 저의 아침 식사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빵이 식어버렸어요. 글쎄. 자, 버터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내 거 아까우니까 이거 한번 딱 해주고, 이 빵에 버터를 바를 거예요. 어, 버터는 녹아 있어요. 자, 콘프라이트에 우유를 빨리 부어놔가지고 얘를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지금 시각은 여섯 시 반이에요. 원래 조식 여덟 시부터인데 제가 어제 뭐 도미토리 룸 만 구천 원에 예약했거든요. 근데 조식, 원래는 조식이 사장님께서 아, 조식이 원래 도미토리는 안 된대. 아, 예, 알겠습니다 하는데 드시고 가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여섯 시, 여덟 시부터야. 학교 수, 학교가 여기서 한 삼십 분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덟 시 먹고 가면 늦겠는데 싶어서 사장님한테 그냥 지나가면서 아, 저 일찍 출발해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랬더니 일찍 와서 드시고 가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laughs> 새벽부터 내려왔습니다. 콘프라이트인가? 달달한데? 콘프로스트는 안 난대. 음. 그 왜 명상 같은 거 하면 먹기 명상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야 되는데 난 그런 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하나씩, 포도 한 알, 초콜릿 하나 이런 거 하나씩 보고 이런 명상을 하잖아요. 먹는 명상은 저한테는 좀 힘들다.
어떻게 딸기잼도 다 하고 다 발랐어요. 딸기잼도 쭉 이렇게 정말 이런 거는 쉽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누구 아이디어인지와 끝까지 끝까지 접어서. 예전에 호주 여행 다닐 때는 여기다가 막 땅콩 크림 있잖아요. 땅콩 크림 팍 바르고 뉴텔라. 제가 그때 식빵을 네 조각씩 먹었는데, 아, 이 달걀 따로 먹을까? 따로 먹겠어요. 자, 이렇게. 자, 안에 이렇게 즙을 쫙 완성했습니다. 먼저 먹어. 음. 딸기잼 한 개 더 할까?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지만 당뇨가 좀 있으니까. 어, 눈곱만 떼고 아까 내려와서. 넓은 게스트하우스에 손님이 지금 거의 없어요. 사 인실인데 두 명이 있거든요. 저 말고. 아, 저 말고 한 명 더. 이 층이 걸리면 어떡하나. 이 층 좀 불편하잖아요. 저 중간에 화장, 새벽에 화장실 막 가가지고 불편한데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 저는 좋았어요. 음. 최근에 든 생각인데 너무 많이 먹고 나면 제가 힘든 것 같아요. 그 소화한다고 내 몸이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적당량을 조절해줘야 되는데 어젯밤에도 원래 요즘에 안 먹으려고 하는데 먹어버려가지고 또 좋네요.
사실 근데 빵보다 밥이 먹고 싶다. 달달하게 먹으니까 밥 비벼가지고 간장이랑 참기름 해가지고 그거 생각난다. 여기가 도미토리 룸은 하루에 만 구천 원. 이 인실은, 개인실은 사만 원인가? 사만, 사장님 사만 원이라 한 것 같은데 사만 오천 원 적혀 있었던 것 같다. 야놀자에서. 음, 음, 로고가 찍혀 있어요. 이십사라고 읽어야 되겠죠? 아니면 이십사 게스트 하우스 이렇게. 이십사의 의미는 뭘까요? 이십사 시간 한다? 게스트하우스는 원래 이십사 시간이니까. 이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 가면 저번 서울의 개항은 아니지만 그걸 뭐라고 하지? 단어가 요즘 안 떠오르네. 아무튼 이렇게 방 한 칸을 이렇게 빌려주는 유튜브 하기 전에 뭐 어떤 숙소가 있는데, 아, 그 단어가 뭐라고 하지? 아무튼 다 무인 시스템으로 하는 거예요. 다, 근데 다 카메라 다 싹 설치해 놓고 체크인 어떻게 하는지 가면 그 앞에서 전화하면, 아니 그 메시지를 다 보내주는 거예요. 번호 몇 번 누르세요. 그리고 몇 호로 가세요. 그 몇 호에 또 방마다 또 락 개인 방, 방 번호가 다 있어. 번호 그 누르고 그래가지고 무인 체크인을 다 하는 거죠. 다 카메라 다 밖에 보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남자분이 한 분 계신 거예요. 그래갖고 와, 여기 사람이 있네 하면서 몇 호인지 막 얘기하면서 막 갔거든요. 알바생인갑다 했더니 사장님이시래요. 알바인 줄 알았네요. <laughs> 그랬지만 이렇게 사람이 잘 없어요. 근데 여수여서 그런지 사람이 있다. 음, 음, 빵이 좀 덜 맛있는 것 같아. 오늘 밤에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왜냐면 그렇게 먹으면서 덜 맛있다고? 막 그럴 것 같은데. 평소보다요. 그쵸, 먹을 수 있다. 음. 이제 밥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롯이 현존하면서 한 곳에 집중한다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이런 거 하면 제가 야단을 많이 맞았거든요. 딴 사람보다 이제 내면의 교육자에게 아우, 이 여자 또 자, 다른 생각하고 있어 이러면서 막 야단을 맞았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좀 없어서 너그러워졌어요. 음, 누구나 이 세상, 이 세상 사람 모두 다 이렇게 하다가 생각을 한다 이런 거에 대한 좀 지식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대한 지식도 생기고 나에 대한 지식도 생기고 그러니까 너그러워졌어요. 음, 그래, 딴 생각하고 있구나 하면서. 근데 완전 그걸 환영하는 단계까지는 아직은 아니고 그냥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하는 중입니다. 이상한 또 아, 이런 걸 언제까지 해야 돼? 이런 거 있잖아. 공부하다 보면 해도 해도 파도 파도 계속 나와. 아, 진짜 지겨워 죽겠네 이런 마음이었는데 지금 뭐 계속 계속 이렇게 하면서 사는 거죠. 뭐.
이런 걸 좀 잘해요. 그냥 먹다가 아니 강아지가 됐어요. 맞죠? 강아지 보이나 강아지? 순간적으로 이게 또 연습한 건데요. 보고 내가 너무 안 창의적인 거야. 한때 창의력이 너무 필요하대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냥 식빵이 아니라. 그래서 제일 많이 했던 거는 하늘 구름 보면서 그 막 저거는 무슨 모양 이렇게 몇 년을 무진장 하고 다녔네. 하늘을 그냥 보지 않았어요. 하늘만 보면 이제 막 숨은 그림 찾기처럼 막 그거를 좀 즐겁게 찾은 게 아니라 강요로 나의 창의력을 키워야만 해 이러면서 저건 도대체 뭐야 막 이러면서 몇 년을. 그래서 하늘 봐도 편하지도 않고 뭐 땅에도 막 있잖아요. 막, 막 얼룩 같은 그런 것도 막 보면 그것도 안 편하고 세상을 다 보면서도 그냥 안 보고 뭐를 나의 창의력과 나의 성실성과 나의 효율성과 뭔가를 개발하기 위해서 막 <gasps> 눈을 이래가지고 막 보고 다닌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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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좀 이해하려고. 이해해야지 내가 좀 마음이 편하다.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야 된, 돌아가는지 좀 알아야지 세상이 좀 편, 마음이 편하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계속 막 알아차리려고 막 눈을 이따만시 떠가지고 와 이거는 뭐야. 그러니까 아 딸기잼은 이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십, 십삼 시간 열세 시 십칠 분. 아, 오리온 오뚜기에서 만들었구나. 아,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냈을까? 이야. 이러면서 막 보고 다니는 온 세상을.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생각만 해도. 근데 뭐 그런 시간들이 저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너무 피곤하구나. 세상 사는 게 너무 피곤하구나. 이런 걸 좀 알아차린 것 같고, 그러고 나서야 좀 힘이 빠지는 거. 그래서 경험으로 모든 것을 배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네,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어제는 여수 향일암에 갔었는데요. 여기 여수잖아요.
예전에 제가 이십 대 때 일했던 부산에 화상 전문 병원이 있었어요. 거기에 화상 환자들이 막 왔는데 어떤 화상 환자 아저씨 한 명이 얼굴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얼굴은 아직도 좀 기억이 나요. 이렇게 키도 크고 막 이랬는데 얼굴을 이런데 화상을 입었던 아저씨였는데 향일암이 너무 좋대요. 자기가 전국에서 이게 최고라면서 몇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여수 이꼴 향일암을 이십 대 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여수를 오면 향일암을 꼭, 그러니까 계속 옛날부터 생각했어요. 향일암을 가보고 싶다. 향일암을 가보고 싶다. 어, 드디어 어저께. 근데 어제 갔는데 생각보다 늦게 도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넣고 주차비가 들어갈 거고, 어, 막 대강 급하게 그 향일암을 가고 싶다고 하-, 생각만 하고 향일암에 대해서 어떤지 <laughs> 조사는 안 했어. 그래서 그 앞에 막 가서 주-, 차를 가지고 가서 막 급하게 비상깜빡이 켜고 막 배-, 네이버 글을 막 읽었거든요. 근데 막 사람들이 한 시간 반이 걸린다 막 이런 글을 막 빨리 퀵 스캔, 스캔하다 보니까 한 시간 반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때가 한 여섯 시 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와, 한 시간 반을 막 그러니까 날도 되게 꾸물꾸물하고 비도 올 것 같고 이래가지고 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아, 다음에 와야겠다 이러면서 근데 향일암까지 되게 진짜 끄트머리에 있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그래도 다시 이제 유턴을 해서 다시 돌아오고 있다가 다시 곰곰이 생각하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 아는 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지난번에 전화를 하니까 그분이 여수분이거든요. 그분한테 전화하니까 향일암이 얼마나 걸리느냐 올라가는데 얼마 안 걸려 하면서 선생님 저 진짜 걷는 거 싫어하는 거 알, 저 걷는 거 싫어하잖아요. 어, 나도 싫어하는데 옛날에는 주차가 그렇게 안 될 때 저 밑에서 엄청 많이 걸어야 되는 코스였는데 지금은 얼마 안 걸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분의 말을 듣고 다시 또 유턴을 팍 해가지고 주차를 딱 했는데 <gasps> 저 주차비 내고 좀 아까웠었거든요. 근데 또, 또 보니까 향일암 두 시간 무료 주차 그게 나와 딱 주차기 딱 차단기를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리고 또 어, 어제가 날이 이제 막 꾸물꾸물하고 더 늦고 그러니까 일찍 왔으면 또 이렇지 않았을 것 같은데 사람이 주차장에 사람도 거의 없고 오르, 오르는 길 사람도 거의 없고 경사가 막 이빠이 데스 이빠이였으나 올라가는 거 재밌었어요. 여기 제가 촬영 하나 했거든요. 근데 촬영에 집중하니까 약간 천천히 보지는 못한 좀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갔다가 와 근데 멋졌어요. 이렇게 돌이 와, 돌 사이에 이렇게 길들이 있고 막 그래서 아, 아주 오래전에 만든 절이겠죠. 음, 찬찬히 그런 것들 못 봐서 좀 아쉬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좀 늦다, 어두워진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빨리 내려와야 된다 하는 생각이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구경하고, 아, 그리고 영상을 한 방에 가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찍고 우리 아들한테 전화를 해야 되겠다. 끊어버리면 뭐 편집을 해야 돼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이렇게 하고 탁 내려오는데 한, 비가 한두 방울씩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온다 했는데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 딱 사람들이 우산 가진 사람들이 또 우산 쓰고 막 갑자기 후두둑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gasps> 이렇게 딱 거기가 딱 지났는데 돌 사이에 비 안 맞는 공간에 혼자 서 있었어요. 한, 한 십 분 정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비가 그칠 기미는 없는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이따가는 한도 끝도 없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막 좀 내려가기 시작했죠. 내려가다가 한 커플 아니래요. 커플 아닌데 곧 커플 될 것 같은. <laughs> 어, 사십사, 마흔 살에, 어, 서울에서 오신 남친, 남사친, 여사친 <laughs> 분을 만나서 막 얘기 좀 나누다가 또 비를 피하고 있다가 막 그러면서 결론은 홀딱 다 맞고 비를 다 맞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잊지 못할 향일암의 추억을 가지고 내려왔답니다. 네, 이제는 마무리 먹고 배가 부은가 봐요. 이렇게 늦게까지 남겨두다니. 네, 짐을 싸서 쌀 것도 없지만 정리하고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굿데이. 안녕.